그게 그거 때 곱상 가는 거예요.
1파티가 곱삼, 2파티가 곱삼 플러스 1.
그렇죠. 그럼 이 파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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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 제가 지금 3번이니까 10번.
<clears throat> 여기, 여기.
내려요.
여기.
오케이.
아, 천재야, 천재. 다 알아, 다 알아.
무력. 밖에
고양이
안 보고.
보면서.
등지고.
헛, 헛. 좋아요.
바라보면 안 돼요. 오케이.
<laughs> 돌아다니신다.
<laughs>
돌아다니신다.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니, 꼬맹이가 저러니까 더 귀여운데.
<laughs> 귀여워. <laughs>
저거 초반에 좀 힘들긴 해.
맞아. 가장 나도 저기서 많이 죽었.
밀리면 당황해가지고.
움직일 때 직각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가장.
나 아까 봤어. 지금 낙파님 저기 섀도우복싱 또 하고 계셔.
<laughs>
다른이 웃기다니까, 진짜.
피하고. 다림이 재밌지.
살려
와, 오케이, 오케이. 살려주는 중. <laughs> 살려주는 중.
<laughs>
송곳음, 송곳음.
11시? 아, 12시?
그 살려달라고 할 때는 요거를 많이 날리셔야 돼요. 요거.
살려주세요.
아, 오케이. 보고 있었음.
저기 슈고한테 욕 한 번 날리면 살려주거든요? <laughs>
아, 똑바로 안 하냐 뭐 이러면서.
아니 근데 사실 슈코님 아니었으면 진작 죽었어요.
맞아.
내가 살렸는데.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맞아.
내가 살렸는데.
평소에 그거 뭐지?
안쪽으로.
쉴드를 진짜 많이 주셔 가지고.
걔 그러려고 데려온 거임.
어, 원래 그것 때문에 데리고 온 거예요.
<laughs> 곱삼 플러스 1.
와, 11시 뛴다.
해야 돼. 아이고. 어? 내 거.
다른 사람 해도 돼요?
해주신 거예요. 무력, 무력, 무력. 해주신 거예요.
위대한 선지를.
어 이거 안 되는데?
뭐야, 파란색 하나 어디 갔어요?
어?
제가 깬 거 같기도.
안 좋았네?
아까 센 바람 써 놓고.
잘못 깬 듯?
그냥 쓰셨는데?
안 돼. 아.
왜 시정을?
잘못 눌
아니, 이게 아니, 파란색 하나
쳐 던지려다.
나 더만 말어.
없어.
나 더만 말어.
잘못 눌렀어요.
난 더만 말어. 다 죽어.
잘못 눌렀어요.
아, 너무 웃기네. <laughs>
더만 말어.
시정을?
아.
아니, 별딜 터지는 건 관심도 없고 다 구경 온 거 암. 그냥 쓰셨는데?
안 돼. 아.
왜 시정을? 어차피 리트거든.
아, 또
잘못 눌
아니, 이게,
<laughs>
별 하나 없다는데 그걸 신경 안 쓰고 똠따님이래. 또다시 보러 감. 다 구경하는데 시작 쓰.
아우, 으악예. 먹어, 먹어.
저거 일단 하고.
먹어, 먹어.
아니, 뭐,
렛츠
아우.
뚜아님 왜 여기 있어요?
어.
일단 고.
아이고.
이건 뭐야? <laughs>
어쨌든 했죠?
보고.
보면서.
아우.
우후.
뭐야 이거?
끝까지 보고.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캔디.
말씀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실없는 소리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안 맞아서 갑시다.
가자.
나 되게 기대하고 있었.
<laughs> 기대하고 있었는데.
나 지금 되게 기대하고
와, 나 진짜.
기대하고 있었는데.
나 리액션 준비하고 있었다고.
말을 이렇게 끝내. 아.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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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와, 나 오늘 참 못 자겠네.
아, 이걸 네 명이나 보고 있는 게 너무 수치스러워요.
아까 바드님 그거 보면서 뭐 하려고 했어.
<laughs>
에? 뭐야, 뭐야?
네.
수치스럽대요, 방송 보는 거.
아.
너무 많이 보고 있어서 수치스러워요. <laughs>
안 보고.
안 보고.
등지고 또 등지고 또 등지고 또 등지고.
아, 훌륭하십니다. <clears throat> 네, 한 번도 안 틀리셨네.
굿. 해냈다. 해냈어.
<laughs>
근데 뚜아님 되게 진짜 빨리 배우지 않아?
네.
센스 있어.
완벽.
여기서 뜨고
왼바람. 오케이. 달려와서 여기 폭탄.
완벽한 호흡이었습니다, 타르님.
굿.
오, 됐어.
생겼죠?
됐어, 됐어.
끝으로 쭉 붙어 있어요.
이야.
해냈어.
벽에 붙어요.
해냈다. 해냈.
아, 나이스.
축하드려요.
야, 대응. 넘어가자.
아직 뚜아님 죽을 기회는 많이 남아있어.
응, 맞아.
네?
어디서 자꾸 고양이 소리 들리는 거야.
들켰네.
쟤 워로드잖아. 워로드 있잖아.
예.
아니, 아니, 진짜 고양이.
그래, 진짜 고양이잖아. <laughs>
에옹.
<laughs>
곰이에요?
또아님 죽는다.
젤라굿.
굿.
마주하라.
마주하라.
이거 너무 정신이 없어요.
원래 그래요.
네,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요.
없어져요. 그래서 몽환이에요, 몽환.
영줄 되면 아까 우리 운석했던 자리로 서시면 돼요.
잡을게요.
그거 칼 빨강색, 파랑색 그거죠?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이제 갑니다.
가야 돼.
한 번 더.
이거 한번 타줘야겠다.
미리 자리, 미리 자리.
여긴
맞아요, 거기 맞아요. 빨간 굿.
네, 맞아요. 그 빨간 칼. 좋아요. Good.
한 칼만 밟으면 돼요,
이제 다음에 나오는 빨간 거 더
빨간
이제.
먹어.
칼 나온 거 서고 시계 방향 이거 가요. 가고 시계 방향 쪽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로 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끝내요.
완벽했다. 아, 또아님 굿.
좋았어요.
성클.
해냈다.
아.
해냈어.
아, 근데 또아님이 너무 잘해서 금방 깼는데 트라이가?
아니 그래도
사과는 아직 영상 봐도 모르겠어요.
아직 사관이 남아있어.